너 그거알아? 다람쥐는 사실 도토리를 좋아하지 않는데 우리 어렸을 때 자주 부르던 동요 때문에 다람쥐 하면 딱 생각나는 게 도토리지. 근데 사실 다람쥐는 잡식성으로 벌레, 개구리, 도마뱀, 새도 잡아먹는 아주 아주 무서운 친구야. 다람쥐 입장에서는 도토리가 구하기 쉽고 딱딱해서 볼에 저장하기도 쉽고 또 고열량에 속하는 열매라 그냥 먹는 거라고 해. 그럼 왜 다람쥐가 도토리를 좋아한다는 인식이 생긴 거냐고? 사실 다람쥐는 도토리보다 그 안에 있는 도토리 애벌레를 더 좋아한대. 땅속에 묻어두고 애벌레가 자랄 때까지 기다리는 거지. 어때? 이야기를 듣고 보니 다람쥐가 좀 무서워지지 않아? 너 그거알아?
엄마 해달은 사냥할 때 아기 해달을 다시마에 묶어놓고 간대. 귀염둥이 보노보노의 모티브로 알려진 해달. 아기 해달은 3개월이 지나 방수모가 나기 전까지는 수영을 못해. 그래서 엄마 해달은 아기 해달을 배 위에 올려놓고 살지. 근데 먹이를 구하러 갈 때는 어떻게 할까? 혹시 근처에 부두가 있다면 거기 위에 올려놓고 가고, 그것도 여의치 않을 땐 해초에 아기를 묶어놓고 간대. 해달들은 보통 잠을 잘 때도 해초를 배에 둘러서 떠내려가는 것을 막는데, 그것도 없으면 서로서로 손을 잡고 잔대. 너무 귀엽지? 또 얘들은 자기만의 애착 돌을 하나씩 겨드랑이 밑에 있는 주머니에 넣고 사는데, 그걸 반평생 동안 갖고 다니며 조개를 깰 때 사용해.
너 그거알아? 공룡처럼 생겨서 물에 떠있는 것 자체로 공포의 대상이 되는 악어. 근데 얘가 헤엄을 칠 땐 엄청 찐따 같대. 최대 3톤의 저장력으로 거북이의 등껍질도 과자 먹듯 아작아작 씹어버리고 꼬리치기 한 방으로 인간의 뼈를 부숴버리는 무시무시한 악어. 이렇게 무서운 악어가 귀여워 보일 때가 있는데 그건 물속에서 떠다닐 때야. 엄청 찐따 같지? 또 전력 질주를 할 때도 좀 깨는데 총총총총 뭔가 강아지 같기도 하고 토끼 같기도 하지. 근데 악어는 최대 40km/h로 달릴 수 있으니 찐따 같다고 괜히 옆에서 알짱대면 큰일 나. 너 그거알아? 하늘다람쥐는 애완동물로서 완벽한 설치류라고 해. 장점이 굉장히 많은 동물인데 먼저 엄청나게 귀여워. 바라만 보고 있어도 힐링이 되지. 또 수명이 15년 정도로 긴데 쥐가 2에서 7년, 다람쥐가 5에서 10년을 사는 것에 비해 설치류치고는 꽤 장수하는 편에 속해. 털이 날리지 않고 취선이 없어 비린내가 나지도 않아. 또 똑똑하고 온순해 사람과 친숙해지기 쉽대. 어때? 정말 완벽하지 않아? 근데 딱 하나 좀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 하늘다람쥐는 천연기념물로 지정돼 있어. 그래서 키우다가 적발되면 쇠고랑을 찰 수도 있어. 하, 단점 하나만 빼면 정말 완벽한데 너무 아쉽다. 그치?
너 그거알아? 온순하다고 알려진 개미핥기가 사실은 엄청 무서운 동물이래. 순둥순둥하게 생겨서 건드리면 타이타닉 자세를 취하며 위협하는 귀여운 작은 개미핥기. 하지만 큰 개미핥기가 출동하면 어떨까? 얘들이 이 자세를 취한다면 절대 건드리지 않는 게 좋대. 나 너랑 싸울 준비 끝났어 라는 뜻이거든. 큰 개미핥기는 재규어건 사람이건 아나콘다건 10cm에 달하는 발톱으로 찔러 죽일 수 있대. 혹시나 여행 가서 개미핥기를 만난다면 조심하라고. 개미핥기는 60cm의 혀를 1분에 150번씩 낼름거리면서 하루에 3만 마리의 개미를 먹는데, 또 개미집 안에 모든 개미를 먹어서 씨를 말려버리지 않고 남겨두었다가 여왕개미가 또 나와서 개미들이 많이 자라면 다시 와서 먹는다고 해. 참 똑똑하지?
너 그거알아? 댕청미 넘치는 귀여운 얼굴을 가진 웜뱃. 얘는 호주에서 영웅 대우를 받는데 그 이유는 2019년 호주에서 일어났던 대규모 산불에서 작은 동물들이 도망쳐올 때 웜뱃의 굴로 숨어들어서 죽음을 피했다는 소문 때문이야. 아니, 저 조그만 애가 무슨 땅굴을 파서 동물들을 구한다는 거야? 도망이나 가지 라고 생각했지. 근데 성체 웜뱃은 70에서 120cm, 몸무게는 25에서 40kg까지 나가는 대형 동물이야. 그러니까 땅굴 안에 다른 동물들도 숨어들 수 있었겠지. 근데 코알라, 토끼와 굴을 공유한 영상이 촬영된 적은 있었지만 땅굴로 들어오는 동물들을 보살피는 습성이 있다는 건 루머로 밝혀졌대. 웜뱃도 캥거루처럼 육아 주머니가 있는데 입구가 엉덩이 쪽으로 나 있어. 덕분에 굴을 팔 때 아기 쪽으로 흙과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지. 또 얘는 큐브 모양 똥을 싸는 것으로 유명한데 배설물이 원형일 경우 밖으로 굴러가서 포식자들에게 들킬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해. 부풀려진 소문처럼 영웅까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굉장히 귀엽고 흥미로운 동물임에는 틀림없지.
너 그거알아?
아기 올빼미는 엎드려서 잠을 잔대. 귀여운 외모와는 다르게 강력한 공격력을 가진 맹금류 올빼미. 성체 올빼미는 서서 잠을 자는데 아기 올빼미는 머리가 너무 무거워서 엎드려 잠을 잔대. 귀엽지? 또 다리가 의외로 긴데 두툼한 패딩 아래에 롱다리가 감춰져 있어. 그래서 패딩이 아직 덜 만들어진 새끼 올빼미들을 보면 에일리언 같은 모습도 보여. 올빼미는 높이가 다른 좌우 귀를 통해 먹잇감이 내는 소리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고개를 최대 270도까지 돌려 목표 지점을 포착한 후 스텔스 전투기처럼 조용히 날아 접근해. 올빼미는 날 때 아무런 소음과 진동을 일으키지 않는다고 해. 참매는 낮에 숲을 지배하고 올빼미는 밤에 숲을 지배한다고 하는데 딱 그 명성에 걸맞지 않아?
너 그거알아?
미국에는 스파이더 고트가 있대. 꿈의 소재의 거미줄, 케블라보다 강하면서 나일론처럼 탄성이 있고 또 불에 녹지도 않지.
이걸 대량으로 생산만 한다면 이곳저곳에서 유용하게 사용하지 않을까? 근데 거미를 길러서 얻어내긴 굉장히 힘들다고 해. 왜냐면 지들끼리 서로서로 잡아먹기 때문이지. 그래서 미국 유타주립대 랜디 박사는 스파이더맨에서 아이디어를 착안해 거미의 유전자를 염소에게 접합시켜버렸지. 이렇게 거미염소라는 새로운 동물이 탄생한 거야. 스파이더 고트라고 부르면 될까? 그래서 얘가 어떤 능력을 얻었냐? 뭐 스파이더맨처럼 벽을 타나? 아, 걔는 알프스 산맥에 사는 Alpine ibex고 얘는 젖에서 거미 실크 단백질을 생산하는 능력을 얻게 됐대. 1리터의 젖에서 약 16km의 거미줄을 얻을 수 있는데 방탄복, 낙하산, 전투기의 제동 케이블 등에 사용이 가능하지. 아직은 많은 양을 만들어내지 못해서 사용처가 제한적이라고 해. 자연에서 아이디어를 얻는 과학, 생체 모방. 참 재밌지? 너 그거 알아? 생물학 박사이자 50만 유튜버 최재천 교수님께 사인을 받던 애가
선생님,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동물은 뭐였어요?
라고 여쭤봤는데 진지하게 고민하시더니
그건 온두라스 흰박쥐야.
라고 대답하셨대. 하버드 생물학 박사가 one pick으로 뽑는 귀여운 동물 온두라스 흰박쥐. 3에서 5cm 길이에 5에서 6g의 무게를 가진 이 박쥐는 살아있는 마시멜로라는 아주 귀여운 별명을 갖고 있지. 무화과를 아주 좋아하는 과일 박쥐라고 하는데 그 무화과에서 나오는 카로티노이드라는 색소가 몸에 축적돼 귀, 코, 날개가 노란색이 된대. 헬리코니아라는 식물의 잎을 갉아서 V자로 꺾은 후 그 아래서 사는데 그 잎이 비바람과 기생충으로부터 보호해주고 낮에는 잎이 빛을 통과시켜 흰 털을 초록색으로 물들여줘서 위장 기능도 제공한대. 현재는 삼림의 무분별한 벌채로 인해 멸종 위기종이 되었다고 하는데 귀염둥이 박쥐야, 인간이 미안해. 너 그거 알아? 2015년 탄자니아의 작은 사무실에서 시작되어 현재는 글로벌 대회로 성장한 웃긴 야생동물 사진 콘테스트. 요즘 치솟는 물가에 가뜩이나 삶이 팍팍한데 웃긴 동물들 사진 보면서 힐링이나 좀 하면 어떨까 해. 역대 수상작을 같이 봐볼까? 2015년 러시아워, 2016년 고된 하루 헤드샷, 2017년 무임승차 What the, 2018년 곰탱고,
This is Sparta!
2019년 생명을 움켜쥐다 부부싸움, 2020년 fuck you, 사회적 거리두기 하나만 나눠주라. 응? 2021년 내가 곧잘하니 학교 갈 시간이야. 이건 비밀인데 내가 받아줄게. 2022년 실례합니다. 야, 너 머리 어디 갔어? 어때? 귀여운 동물 보면서 좀 힐링이 됐어? 이 대회는 일상에 지친 사람들에게 자연의 즐거움과 가치를 나눠주고 동물 보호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자 기획되었다고 해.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했고 즐거운 저녁 보내.